이거 봐요.
그게 뭐야?
탕배, 탕배, 탕배야.
모래 실은 배인데 노란 색깔 모래 실었는데
이거 초록 색깔.
이건 노란 색깔이잖아.
냄새 좋아.
냄새 좋아?
이거 먹으면 안 돼요.
먹는 거 아니야, 그래.
도화가 어제 이거 뭐 먹었다.
도윤이가 하는 그 모래놀이네. 엄마 모래놀이 이거 많이 살 거 그랬다.
이렇게 해야 해.
도윤아, 도아도 좀 갖고 놀게 해주자. 이렇게 도윤이만 많이 가지고 놀면 어떡해. 도아는 없잖아.
이렇게 <laughs> 뺑뺑.
도아야, 도아는 여기 실어요. 여기 실어보세요. 동글동글하게 만들어봐요. 응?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서 여기 실어봐.
나는 큰 동그라미. 둥글이. 크빵, 크빵, 크빵. 우에, 우에, 우에.
엄마도 만져봐도 돼?
안 돼.
왜? 엄마가 줬잖아.
이렇게 탁탁 하고 탕이 만든.
자, 도아야, 자, 엄마 만두 만들어 볼까?
나 큰 동그라미야.
같이 만들자.
문이 닫힌다. 엄마 이건 돼.
이거 먹는 거 아니야, 도아야.
이건 돼.
먹으면 안 돼.
이거는 돼.
이건 도아가 갖고 놀자. 와, 도아도 많다. 티끌 모아 태산이야, 도아야. 자, 모아봐. 도아도 많아, 그럼 모으면.
이거 똑땅이야. 지금 주부야, 이거 주부. 이거 아, 치애기타. 엄마 치애기타가 이렇게 당기. 까.
자, 여기 실을까요, 도아? 자, 덤프에 실었어요. 봉봉봉봉봉봉봉봉봉. 도아야가 만들어 온 겁니다. 봉봉봉봉봉봉봉봉봉봉봉. 자, 도아야, 자, 모래를 모아보세요. 모래를 모아보세요.
엄마 너희도 뭐해 모여볼래?
자, 자, 자.
까.
우와.
엄마 이거 봐.
응?
덤.
이게 모래가 잘 안 묻는 것 같아도 그래도 이제 이런 가루 같은 게 묻어서 옷에 묻으면 세탁할 때 힘들기 때문에 잘 안 입는 옷을 입고 해야 해.
네.
이건 탕물에 탕얘기야.
우리 도아야는 여기서 도아야 여기 만들었어요. 도아야 맛있는 거. 엄마가 또 뭐 만들어줄까요?
자동차.
자동차는 못 만들 것 같은데.
다리 탕 만들고 있어.
우리 도아야. 엄마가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도아야랑 같이 못 놀아주네.
어? 치약이 타이거 있어.
도아야 발가락에다 끼워볼까?
<laughs>
어? 어? 도아야, 엄마 보세요. 도아야, 뽕! <laughs>
나 통 봐요.
그거 뭐예요?
이건 빵, 큰 빵.
빵? 엄마 먹어도 돼?
이건 큰 빵.
빵?
안 먹어.
엄마 줄 거야, 아빠 줄 거야?
다마 지금 뜨거워.
도아야, 앉아, 앉아. 앉아서 해. 도윤아, 엄마 손자국 한 번만 내보자.
왜 또?
엄마, 엄마 손 모양.
나도.
도윤이는 안 되네. 우와. 이거 엄마 도와줘도 돼? 자, 도아야, 가지고 놀자. 자, 여기 넣어보세요, 도아. 뚜껑 닫기 전에 엄마 열어줄게. 여기다 넣어보세요. 쏙. 자, 이제 뚜껑 닫아볼까요?
엄마예, 엄마예.
쏙. 헉, 도윤아, 청소차가 어디 갔어?
청타타리 아이 안에 있어.
헉, 그 안에 숨겨놨어?
응.
왜 숨겼어?
괴물이 나다.
괴물이?
응.
괴물이 어디 나타났는데?
탕이 왜?
응?
탄에.
산에서 괴물이 내려왔어?
응.
그 괴물이
위하고 왔어.
이 하고 왔어.
응.
아! 엄마 세게 던져서 미안해, 도아. 아! 아!
엄마 동그라미가 털어도 도톡해.
동그라미 다시 만들면 되잖아.
나 통바다 봐봐.
엄마한테 이래 봐봐.
<laughs> 짜자 짜자.
아, 하이파이브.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도아야, 춤 한번 춰보세요.
또.
아유, 잘하네. 아유, 잘하네. 도윤이도 춤 한번 춰보세요. 아유, 잘하네. 아유, 잘하네. 도윤이도 춤 한번 춰보세요. 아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그리자. 우와. 도아도 그려볼까? 도아도 자. 도아도 그려봐. 그려봐. 응. 김도아. 우리 도아는 펜을 참 좋아해. 그치? 여기 그려봐. 엄마한테 그리면 안 돼. 여기 그려, 도아야. 잠이 오구나. 응?
또 빼줘요. 또 빼줘.
도윤아, 거기 그리지 마. 종이에 그려야 해, 그림은. 김도아 그려보자. 자, 펜 잡아라.
나통 봐봐.
도윤이 줘봐. 도윤이 엄마 줘봐.
<laughs> 엄마, 나도 해볼 손에 할래, 통.
손에.
짝짝짝짝. 다운디.
머리에 하지마, 도아야. 머리에 하면 안 돼.
<laughs>
머리에는 하지마. 도윤아, 그렇다고 손에 그렇게 막 하면 어떡해. 여기 찍어봐, 손에. 와. 우와. 우와.
엄마, 먼지가 많아. 우리가 청소해.
엄마 청소기 돌릴 동안 깨끗하게 씻고 있어.
네.
알았지? 가지고 논 거 깨끗하게 씻어야 해. 도윤이도 알았지요?
네.
대답해야지.